야!
이제 공격한다. 잘 막, 잘, 잘 막아.
아, 아빠 저, 저 여긴.
뚠.
새끼! 야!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쭉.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아니, 어디로 가?
야!
으아! 제트기가 먼저 갔어? 쭈. 대포 발사.
아!
뿌앙.
아버지, 나 한, 한 명 죽였어.
어, 하나 죽었어?
산타 바로 죽였어.
하나 죽었어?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. 그래서 뿡,
얘, 얘도 죽었어.
뿡. 일단 얘부터 공격해야 되지 않을까?
아, 아빠부터?
사람들부터 공격해, 사람들부터. 아이고 힘들어. 슈,
이야! 아빠 산들을 안 공격해?
슈, 우와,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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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어,
쟤는 죽.
뿡, 뿡, 으아, 으아, 뿡, 으아, 으아, 뿅.
아빠.
으아!
<laughs> 죽였다 헬리콥터 와서.
뿡, 뿡, 뿡. 바바바바바바바.
아, 나 안 죽었어, 이제.
야, 죽었어. 미사일 발사.
깡패야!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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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우와!
<laughs> 옆에 땅이, 얘가 옆에 땅이 있었거든, 저기요.
네, 띠용. 우와.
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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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
대포 다 죽.
안 되겠다. 공격! 야, 하나씩 공격. 야, 다 방해하면 아빠 어떡하냐?
아빠 해봐.
어? 응.
방, 얘, 얘, 해골.
올라가자. 아니야, 아니야. 야, 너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헬리콥터 떨어져, 헬리콥터 떨어져.
내 거야.
야,
아, 시간에 주주주주.
으아. 야, 그게 안 된다니까, 임마. 계속 그거만.
아빠, 아빠 봐봐. 아! 아, 도와줘! 아빠 안 싸우고 그냥 도와줘요. 안 돼. 해부터 출발.
야, 아까 얘, 얘 죽은 거잖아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우와, 떨어졌어. 야, 얘도 아까 떨어졌잖아. 죽은 거잖아.
난 떨어져서.
떨어졌잖아.
얘! 안 떨어져 그냥 피했어.
응. 둥, 띠웅, 뭐, 우와, 뭐, 우와, 우와,
안 되겠군. 대포 찾아라! 야, 대포, 대포! 나 오어, 얘 이 탱크요!
우, 우와, 뻥, 으,
아, 붕! 내 탱크가 부셔져.
우와,
아, 무섭네. 다시 타고, 키.
음,
이 깨졌어. 이 깨졌어.
우와, 우와,
오늘 나 거야, 아빠 거야? 탱크가 날 뒤집은 것 같아.
듀, 듀, 부,
비행기! 안 되겠군! 안 되겠다! 푸!
우와, 한 번 더.
대포 또 쌌니! 푸!
우와,
아빠, 아빠 싸워, 지금!
많이 없는데? 이제 탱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뿅
아빠, 그런 시가 아니야! 성공 왜 타, 성공 왜 타!
뿅.
난 상, 성공 왜 타!
산에 올라타볼까?
선!
짱, 짱.
저걸 좀, 자, 이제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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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<laughs>
올라가 보자.
여기 돌아올 건데. 오, 가니까 너 이쪽으로 와.
쉬워, 이거 이거 안 하잖아, 임마.
아빠? 잠깐만. 오케이.
우와, 우와,
한 번 더. 하나, 손. 시작. 안 돼! 아이고, 아이고, 저게 가져가라고! 가져가야겠다.
우와.
음. 아빠, 이것도 또 쳐들어와, 이거는.
야, 얘는 죽었잖아.
아, 한 개 더 있어, 얘. 성까지 부서졌어. 내가 이걸 성에서도 내려야.
우와,
내 군사들가 다 죽어가니까.
우와, 우와,
엄마들!
우와,
상상도 못하는 곳에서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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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빠바바방, 삐용, 삐용. 출동. 우와,
싸우고 있다.
으아,
아빠 이게 안 죽었어, 아직도.
다 죽었다. 아빠가 졌어.
아니야, 탱크 몇 개 안 부서졌잖아. 군사들 봐봐.
이제 아빠는 기권, 포기.
근데 포기해서 싸워야 돼.
지금 이만큼 남아, 이만큼 남아 있어. 이만큼 남아 있고, 아빠는 다 전멸이다, 전멸.
얘, 얘 지금. 와! 아빠 탱크 싸워, 얘 돼요. 아빠 탱크 몇 개 안 부서졌어.